이어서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진주에서는 육이오 전쟁 당시 국민보도연맹 사건 등으로 군과 경찰에 의해 희생당한 민간인 유해 발굴 작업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진주의 희생자 유해 매장지는 모두 스물네 곳인데 발굴이 진행된 곳은 절반도 채 되지 않아 속도가 더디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형관 기자입니다.
진주의 한 야산입니다. 호미로 흙을 걷어내자 유해가 곳곳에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양은 냄비와 허리띠 부속품 등 당시 유품들도 눈에 띕니다. 진주 지역 민간인 학살 희생자 유해 매장지 발굴 현장입니다. 이번에 발굴된 매장지는 깊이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 길이 십이 미터 규모로 오십여 명이 묻혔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직후 국민보도연맹과 진주형무소 사건 등 국가 권력에 의해 학살된 민간인 희생자로 보입니다.
지금까지로는 보도연맹 쪽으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또 전원으로 듣기로는 이제 재소자들이 올라와서 살해당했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걸 염두에 두고 저희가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진주의 민간인 학살 희생자 유해 매장지는 모두 스물네 곳. 이 가운데 발굴이 진행된 곳은 절반도 되지 않는 열 곳에 불과합니다. 유족들은 신속한 추가 발굴 작업과 함께 유해 보관 장소도 마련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컨테이너 속에 들어있는데 진주시의 지원으로 해서 에어컨 돌아가고 그 가습장치 해놓고 하고 있으나 이거는 언젠가는 이렇게 해야 될 게 아니고 언젠가는 정리를 해야 될 것이라서.
이천구 년 시작돼 올해로 십삼 년째를 맞이하는 진주 민간인 학살 희생자 유해 매장지 발굴 사업. 전체 희생자 삼천여 명 가운데 현재까지 수습된 유해는 사백오십여 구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형관입니다.
어제 오후 한 시 반쯤 하동군 악양면에서 행글라이더를 타던 육십 대 남성이 악양천 강둑에 떨어져 병원으로 옮겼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숨진 남성이 동호 회원들과 함께 이륙하고 한 시간 뒤 착륙 지점 육 킬로미터 정도를 앞두고 추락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가 오늘 진주시 미천면에서 불이 났던 농가주택을 새로 단장하고 입주식을 열었습니다. 해당 농가는 지난해 겨울 양수기 과열로 인한 불로 전소된 일곱 남매의 집입니다. 엘에이치는 화재나 천재지변 등으로 피해를 입은 가구에 최대 육천만 원까지 긴급 주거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